신소피아. 프리채널 스타트! 프리채널에 어서와! 프리채널 회원증을 랭크인 축하해! 오늘은 무얼 하며 놀까? 프리채널에서 플레이! 게임을 플레이하고 주얼 1탄! 주얼 1탄! 마리아 컬렉션! 오늘 라이브도 화이팅! 플레이할 곡을 선택하세요.
시작되는 찬란히 빛나 두근두근 넘쳐서 멈추지 않아.
결정! 오늘은 누구로 플레이할 거야?
잘 부탁해. <laughs> 오늘도 프리 채널 시작할게. 코디 체인지 도전! 프리 티켓을 스캔해서 코디하자. 헤어 액세서리, 슈즈, 원피스, 귀여워. 베스트 샷 아이템. 이 코디로 코디 체인지 결정! 팔로우 티켓을 스캔해서 그룹 결성에 도전해.
맡겨만 줘.
이 그룹 채널 시작할게. 팔로워가 됐어. 주얼 팩트 스탠바이. 멋지고 우아한 반짝임. 사랑의 블루 주얼 set. 프리 티켓 스캔. 코디 체인지 스타트. 우와. Let's go! 힘차게 점프! Popping 코디!
세린이의 새는 귀여울 새. 세린이의 리는 귀여울 린.
그룹 멤버를 소개할게.
모모한 라이브 나에게 맡겨줘.
트윙클 주얼의 반짝임을 가슴에 멋지고 우아한 라이브 시작합니다. 마이 채널 시작합니다. 리듬 게임 도전!
시작하자.
리듬에 맞춰 버튼을 눌러줘.
오직 하나.
그런 것도 좋아.
예!
오늘부터
나 좀 바꿔봤어. 좋아.
해보자고 도전하자. 마음으론 이미 알고 있잖아.
퍼펙트!
너만의 특별한 장점 다음은 보여주면 되지.
가자! 하나, 둘, 하나, 둘, 도전!
너다운 모습을 잘하는 것도 좀 더 알려줄래.
런웨이! 프리즘 스톤 걸즈 콜렉션! 환호성을 더 크게 부탁해!
들은 것도 팔로우하는 거야. 어울리는 것 모두가 너무 달라.
좋아요.
너다운 모습으로
Happy happy.
나날이 늘어가는 간직해온 소중한 보물.
예! 예! 퍼펙트!
그래 한 발자국 내딛고 어서 빨리 여기로 와줘.
그룹 어필 도전! 요! 고! 완전 퍼펙트!
반짝사랑과 도전하자.
하나, 둘, 포즈!
두근두근 넘쳐서 멈추지 않아.
계속해서 신나게!
또 소중한 기회란 걸 변화를 꿈꾸면 되잖아.
좋아요. 예이 예이.
복잡해 보여도 간단해.
Happy happy.
지금 당장 레디 액션으로 미래로 커져가.
도전! 더더더 가자!
이 손으론 부족하잖아.
완전 퍼펙트! 가자!
하고픈 건 뭐든 마음껏 하는 거야.
프리 채널 데뷔 도전 성공!
해보자 도전하자.
모두의 좋아요 잘 받았어.
도전! 가자! 주얼 오디션! 아, 어떤 코디가 완성될까? 기대된다! 주얼 파워가 모였어! 다음 라이브에서 주얼 찬스에 도전할 수 있어!
프리 채널 와글와글 클럽 시작합니다.
새로운 팔로워를 소개할게. 해피 해피! 모모가 팔로우했어! 팔로우 고마워! 팔로우 티켓을 스캔해준 친구들을 소개할게. 예! 축하해!
이번 프리 채널의 와글와글 클럽은
채널 링크가 올라갔어! 새로운 my 캐릭터 파츠를 획득했어. 너의 프로필이야. 오늘의 해피! 야, 예, 성공! 축하해! 야, 대단해!
6월 9일은 내
대단해! 팔로워가 이렇게 많이? 모두가 너의 채널을 기대하고 있어.
프리즘 스톤에서 최신 코드를 소개할게.
이렇게 멋진 라인업으로 너희들을 기다리고 있어. 어서 오세요. 프리즘 스톤입니다. 어떤 코디가 좋을까? 레어 프리채널 이걸로 결정할래?
실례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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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est shot station start. 촬영 종료. 프리티켓에 프린트할 사진을 골라줘. 이 사진으로 결정할래?
안녕하세요. 파르지엔느 리카예요. 화장할 때의 포인트는 듬뿍듬뿍이 아니라 톡톡. 프리티켓 프린트! 예쁜 프리티켓 만들기 도전! 가자! 짜리 짜자자! 좋아! 두근두근! 프리티켓 완성!
티켓이 나오는 곳에서 받아주세요.